이번 진적에서는 내가 나이를 먹어온 만큼의 얼만큼을 더 성수님들을 잘 보필을 하고 갈까라는 그런 마음이 또 많이 생겼고, 걸어온 세월만큼의 책임감, 무게감, 이게 엄청나게 느낀 저건데 초심의 마음 놓치지 않고 다시 다 잡고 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 굿 같아요. 또 환갑 여탄맞이 겸 60겁이 또 넘어오다 보니까 마음도 많이 내려놓게 되고, 잘 불린다, 남들보다 명성을 얻는다 이거보다 정말 마무리를 잘하는 단계로 신령님들이 또 한번 나한테 그냥 용기를 주시고 일침을 주시는 굿이 돼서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용천대법당 엑소시스트 이혜진입니다. 오늘은 여기 지금 이제 경주에서 제가 이제 진적맞이 신사맞이 겸 또 상 화려하게 차려놓고 35주년, 벌써 세월이 그렇게 됐네요. 할아버지한테 이제 그동안 잘 불려주고 이만큼 잘 되게 해주셨다고 감사의 진적맞이를 이제 오늘 신청을 올렸습니다. 이제 막 1월 거리 끝났고요. 지금 이제 들어와서 또 이제 2부 시작, 초가목 초영정 이제 거리를 남겨놓고 여러분들하고 잠시 잠깐 영상에서 인사를 드립니다. 오늘 이제 영상 나가는 거 많이 시청해 주시고 저한테 또 용기도 많이 주시고, 또 세월이 이만큼 오다 보니까 서글프고 뭐가 슬프고 뭐 우욱하고 올라오고 짠하고 이런 거보다는 그냥 참 이 세월 동안 잘 왔구나, 잘 해냈구나, 또 이제 신딸들한테도 잘 대물려주고 또 내 일손으로 잘 돌아갈 때는 정말로 다 마음 내려놓고 가야 되겠구나, 이제 그런 마음으로 오늘은 임하는 진적맞이입니다.
오늘 어머니 신사맞이 진적맞이 축하드립니다. 정말 정말 축하드려요, 어머니.
35년 동안 어떻게 이 많은 걸 끌고 지고 오셨는지 모르겠지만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존경하고 항상 사랑합니다, 어머니.
저는 이혜진 선생님을 뒤에서 보필해드리는 실장이고요. 항상 어디를 가시든지 저에게 또 많은 힘을 주시고 용기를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, 또 이렇게 저희가 뵌 지 얼마 안 됐지만 이렇게 큰 진적 무대에 저희를 또 함께 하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열심히 보필하면서 뒤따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오방도령입니다. 예, 오늘 저 이혜진 선생님 저 진적맞이 하시느라고 제가 좀 짬을 내서 네, 이 경주 좀 찾아왔습니다. 인사드릴 겸해서 이혜진 선생님 진짜 축하드리고요. 여기 보니까 신가족들도 되게 화목한 것 같아요. 부러운데요. 항상 건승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요. 선생님 화이팅!
모여라 모십니다. 본산 신령님 모여라. 아, 모여라. 천하궁으로는 삼이야 삼천, 지하궁으로 28수, 사바나 세계가 남상부주. 아, 남상부주. 나이는 못 속인다 그랬다. 나이는 먹어가고 새신명은 솟아뜨고 그거를 또 제자가 다 받아들여서 할래니 어느 때는 서글프고 어느 때는 또 이마만큼의 세월이 이렇게 왔나 싶기도 하고 한심스럽기가 짝이었고, 아유 언제까지 또 이 길을 이렇게 해갖고 그냥 돛담배 타고서는 갈까 생각도 많고, 내 할아버지 잘 놀고 잘 받고 오늘은 내 날이니만큼 내가 오늘 잘 놀고 갈 테니 걱정하지 말고. 호자다번 선원장군의 사산원장군의 세번 나이번닥 장군님들, 내 제자 오냐다 성수장군님들 안시리 오늘 다 이 놀이 이정성다 오냐다 우리 제자 신사맞이 정성 끝에 오냐다 장군님들한테 용기를 달라고 아오냐다 다시다 불릴문 열어달라 애길문 열어달라 이누리 이정성 다 대접을 드릴 적에 끔찍이도 반가운 정성이고 끔찍이도 고마운 정성이고 오냐다 있는 게 많아서 드리는 정성이 아니라 그래도 여저까지 오냐다 천지신명에서 받들어줬으니 오냐다 한 푼 두 푼 모아서 점사 손님 보고 굿한 거 모아가지고 알트랑하게 모아가지고 하는 제자의 몫이다. 딴 거 없어. 내 주머니 차는 거보다 어떻게 했다 1년에 한 번씩은 신사떡 입혀서 풀어먹이는 게 제자의 몫이고 내가 닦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공을 바꿨고 덕을 바꿨느냐. 그만큼 천지신명한테 닦아가자는 정성이고 호자다 마루마루 넘던 선왕이야. 외색박색에 넘던 선왕. 긴데 선왕은 용신선왕 아니시리. 내 신에게 불리던 선왕에게던 선왕 오냐다 선왕 할머니 선왕 애기씨들 합의받아서 이거 올 당산에다 도당 선왕님들 안함 받으시고 오냐다 불릴문 열어가고 애길문 열어가실 적에 올수전 다 수사났고 액사 나온 거 오냐다 홍수지 액을 싹 막아가고 맞이를 가요 맞이를 가요 칠성대성님 맞이 가요. 아 맞이를 가요 칠성재성님 맞이를 갈 때 이시 제자가 시원하셔서 아 시원하셔서 천하부정 기하부정 후래구래는 벼락은 부정.
예, 호나도 풍궁의 칠성님들, 야통군의 재성님들, 석가여래 시조님들 아니시리. 오늘 다 칠성님들 다 조공을 드릴 적에 신사발언 끝에 오냐다 명을 사자 복을 사자는 정성이 분명하니 오늘 다 이 정성 아름답게 받으시고 뜻하게 받들어서 오냐다 천단골 만단골 수양자손나비들 오냐다 아주 다 칠성의 명주를 걸고 복주를 걸어놓은 자손들 하나같이들 가물로을 재워서 물 주듯이 가꾼 듯이 오냐다 천석궁 만석궁 되게끔 도와가고 오냐다 직장 문전 다니는 거에 자체에서는 학업의 길산 열어서 오냐다 천인간 만인간한테 앉아서 인사받고 서서 칭찬받게 도와가고.
아버지 또 내 어머니 들어오실 때는 또 부모 입장에서도 자손이 이렇게 이제 늙어가니까 걱정이 많았었던 그 부분에서는 또 안 올라고 해도 또 성수님들이 또 공수 주다 보니까는 또 울컥거리고 또 눈물도 났는데 많이 오늘은 내가 좀 눈물을 참았던 것 같아요.
호냐다 용채물린 용궁 우리 이시들 아니시리. 오늘 다 손님을 오판도 이 신선들이 다 소리 받아서 길을 명랑하게 도와달라는 정성이 분명하고 눈물이 나다가도 울면 무엇하고 이제는 신령님에서 이렇다 팔자볼 것도 없고 저렇다 팔자볼 것도 없고 35년 세월 그래도 옆으로도 안 빠지고 뒤로도 안 빠지고 외길 인생 한 우물만 파고서 온 세월만 갖고도 우리 이시제자 만만세다.
울 것도 없고 요번 굿은요 딴 거 없어요. 그냥 내 마음 편안하자고 한 거기 때문에 보여주기 위한 굿보다 내가 편안하자 하고서 한 굿이라서 더 어느 때 굿보다 부담감 없이 편안하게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구단골들은 눌러놓고 해당골들 다시 들어올 적에는 또 그 단골들한테 또 힘을 내려주느니라고. 제자들이 명산대천에 그냥 용신에 가서 빌고 산신에 가서 빌고 선왕에 가서 빌고 길거리 지나가다가도 빌 때만 있으면 다 비는 게 우리 제자다. 그냥 무조건 가면 살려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소리만 하니 뭔 그렇게 죽을 죄를 졌다고 신령님들한테 살려주십시오 하고 고백사리 드리고 사는 제자들이다.
오늘 다 우리 이 시세자 아이 그냥 동이천수에 올라서 갖고 오늘 명사자 정성이고 복사자 정성이고 천당걸 만당걸도 수양자성 나비들 하나같이 다 명을 주자 정성이고 복을 주자 정성이 분명하고.
네. 네.
안녕하세요. 나 있잖아.
안녕하세요. 네.
요새 이상한 거 울고 불고 하는 그만 돌아가지고 내가 놀고 싶어도 놀지도 못하고 그냥 옷만 나왔다 쏙 들어가고 옷만 나왔다 쏙 들어가고 그래갖고 나도 원매 치고 한매 치고 하고 싶은 거 못하고 놀고 뭐 싶은 거 못 놀아갖고 요번에 나 신나게 놀으라 그랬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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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제는 내 날이야. 탁 이렇게 하고 탁 하고 끝나야 되는 건데 내가 벨리 음악에 쳐야 되는데 생전에도 처음 들어봤던 장단에 놀라니까 이상하게 됐다요.
네. 벨리 음악이 없어요. 네.
그래도 잘 쳤죠?
그래도 잘, 네.
그래요. 여기는 여기 식대로 해갖고 춤추라 그래갖고 이 막 이러는 거 해주니까 막 정신이 없어요. 알로아. 할아버지야, 오늘 비 온다 그래갖고 내가 우산 두고 왔어.
네.
우산이 구멍이 너무 많이 뚫렸는데?
어?
우산이 구멍이 너무 많이 뚫려 다 같던데?
우산? 양산으로 써야지. 오늘은 날씨가 좋으니까 햇빛 가리개. 모여라 모십니다. 장군 신장님 모여라. 활 잘 쏘시던 장군님들, 중국 장군 호국 장군 사신 장군님 하나 받아.
쌍짝도 나를 세워 타고 외작도 나를 비껴 탈 때 작두 마누라 하열을 받아. 노쟁반에다 오른 듯이 은쟁반에다 오른 듯이 표적 없고요 자치 없이 나비 몸으로만 홀려만 줘요. 여자까지 불려주던 장군님들, 애겨주던 장군님들, 성수빨이 안명세요.
네.
그동안에 신사떡 입은 거 감사하다는 인사하고 오냐다 우리 이씨 제자 60은 하나에 월수정 그러다 한감여 단맞이 정성이 분명하고 성수님들 수위에서 다 섭섭한 감정만 없이 잘 놀았다 잘하겠구만 하겠구만 해주면 되고 어차피 내 제자 원력 갖고 놀았고 내 제자 근력 갖고 살아온 제자 아니겠냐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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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2박 3일에 대장경 뭐라 그러나 무사하게 잘 마치고 나니까 오늘 이제 작두마상에서 내려와서 이제 지금 인터뷰를 드리는 건데, 한 해 한 해가 정말 옛날 어르신들이 말씀할 때 한 해 한 해가 틀리다 하던 말씀이 이제는 곧 이제 내가 그런 생각이 들 만큼의 그 세월이 또 이제 왔네요. 정말 35년 잘 걸어온 만큼 만감도 교차가 되지만 울컥거리는 마음도 좀 많이 내가 이렇게 눌렀고, 여태까지 책임감을 갖고서 살아왔던 만큼 무게감이 엄청나구나. 살아온 세월의 만큼의 이게 무게가 또 나한테 이마만큼 짊어져지는구나. 그런 생각도 많이 들었고, 걸어온 세월만큼 진짜 반듯하게 잘 걸어왔구나. 어디에다 내다 놔도 내가 자신감 있게끔 갈 수 있는 그런 용기를 또 장군님들이 주셨기 때문에 부산에 와서 아무도 없는 데에서 진짜 개척을 하다시피 혼자서 외길 인생 이만큼 걸어온 세월만큼의 내방하시고 방청해 주신 분들이 용기를 또 거꾸로 저한테 주셔서, 제가 옛날에는 사람들한테 용기를 줬는데 요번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나한테 용기를 주셨기 때문에 그 용기의 힘으로 오늘 무사하게 잘 마쳤습니다. 여러분들, 제가 앞으로 몇 년까지 어떻게 활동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하는 동안만큼은 정말로 지금까지 걸어왔던 만큼 그냥 변함없이 제 길 외길 인생 바르고 곧게 잘 걸어가야 되겠고, 또 자손들한테도 신딸들한테도 그걸 그대로 대물림을 해줘서 그냥 진짜 엄마 본받고 잘 걸어갈 수 있는 제자들 많이 만들어서 그 제자들한테 잘 물려주고 가는 게 내 마지막 소원이니까 신령님들한테 감사하고 저를 믿고 따라주는 사람들한테 감사하고 그동안에 제가 또 이만큼 올 수 있었던 것도 감사하고 또 신령님들이 또 용기를 주시니까 감사하고 오늘은 그냥 무조건 감사한 굿으로 끝난 것 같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정말 앞으로 지켜봐 주시고요. 저 부산에서 활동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한테 내가 힘이 돼주고 얼마든지 용기가 돼줄 수 있는 거에 앞장서서 잘 이끌고 나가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